최근 코로나십구로 신천지가 사회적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한국교회에서는 그동안 신천지의 종교적인 이단성은 물론 가정해체 등 반사회적인 모습 등을 강조하며 우리 사회가 경각심을 갖도록 노력해왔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쉽게도 신천지 이슈는 지금까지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오늘 CTS 뉴스 가정의 달 특집으로 마련한 뉴스 더보기 시간을 통해 신천지가 왜 반사회적인 집단으로 주목받아 왔는지 가정을 주제로 이야기 더 이어가겠습니다. 신천지로 인해 행복했던 가정을 잃고 힘든 하루하루를 보내고 계신 분들을 모셨습니다. 먼저 신천지 피해자연대 신강식 대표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네, 또 자녀가 신천지에 빠져 가출까지 했습니다. 요즘 청와대 앞에서 일 인 시위를 이어오고 계신데요. 오윤희 어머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또 어머니가 신천지에 빠져 있는 한 청년입니다. 강찬모 청년 자리에 함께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오늘 정말 이 어려운 발걸음 해주셨는데요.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이제 영상 하나 보시고 본격적인 대담 이어가겠습니다.
한국교회는 물론 우리 사회를 위협하는 신천지. 신천지에 빠져 사랑하는 가족마저 등져버린 수많은 영혼들. 그들을 찾는 애타는 절규가 오늘도 이어지고 있다.
신천지로부터 가정이 파괴됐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가정을 지켜주십시오.
신천지로 무너진 가정들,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본다.
예, 먼저 어머님. 따님이 신천지에 출석하면서 가출까지 했다고요.
네.
뭐 얘기를 좀 해주시죠.
어, 저희 같은 경우에는 어, 아이가 신천지에 빠진 것을 어, 아이랑 같이 있던 어, 아이가 회심을 하면서 저희를 이 년 동안 찾았다고 그러더라고요. 저희들한테 알리고 싶어서.
네.
근데 그 긴 시간을 저희한테 숨긴 거죠. 그래갖고 저희가 어, 이 아이, 우리 딸이 신천지에 빠졌다는 걸 알고 어, 이제 저희가 아이를 원래 상태대로 돌리고 싶어서 이제 저희가 노력을 했는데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그 교묘하고 교활한 그 신천지의 그 프로그램 속에서 저희가 이기, 이기질 못했던 거죠.
예. 네, 네.
그래서 아이는 지금 가출 상태인 거고 저희는 아이가 어디에 있는지 연락도 안 되고, 네.
음. 네, 네. 네.
그리고 또 저는 반드시 내 딸을 찾아오고 싶고 또 이 신천지가 잘못됐다는 거를 온 국민에게, 이 사회에게 알리고 싶어서 청와대 일 인 시위를 하고 있고 또, 어, 같은 피해자 어머니, 어머님들과 연대해서 어, 지금 활동을 계획하고 또 그것을 하나하나 지금 진행해 가고 있는 중입니다.
네. 음, 네. 고생 많이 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 이번엔 우리 강찬모 청년께 물어보겠습니다. 어머님이 신천지에 계시잖아요.
네.
예, 강찬모 청년은 지금 그럼 어떻게 지내고 계신가요?
음, 작년 칠월 말쯤에 이제 제가 저도 신천지 센터에 다녔었거든요. 거기 나와가지고 이제 바로 일 인 시위 시작하다가 한 달 정도 지나가지고 이제 어머니랑 계속 불화가 쌓이면서 결국엔 집에 쫓겨났고요.
네.
그 이후에 고시원에서 생활을 하다가 최근에는 타 지역에 있는 교회에서 이제 배려를 해줘가지고 그 교회에서 지내고 있습니다.